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보건소장 이주리입니다. 어제와 오늘 발생한 여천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집단 감염을 중심으로 현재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월 이십일 열한 시 현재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해외 입국자 이십육 명 포함 총 이백구십오 명입니다. 칠월 십육일 이후 확진자 발생 사항입니다. 칠월 십육일 일 명, 칠월 십칠일 오 명, 칠월 십팔일 칠 명이 발생했습니다. 타 지역 접촉 관련 십이 명, 기타 유증상 일 명입니다. 칠월 십구일 삼 명이 발생하였고 타 지역 접종 일 명, 여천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원아 일 명, 가족 일 명입니다. 감염 경로는 조사 중입니다. 칠월 이십일 오늘 아침 십이 명이 발생했습니다. 모두 병설유치원 관련입니다. 원아가 십 명, 초등학생 일 명, 방과후 교사 일 명입니다. 조치사항입니다. 병설유치원 원아 가족 등 밀접 접촉자 오십칠 명에 대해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여천초등학교 학생 및 교직원 육백오십여 명에 대해서도 방문 전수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동 동선은 현재 조사 중입니다. 상황이 심각한 만큼 여천초등학교 학생 가족과 접촉자 여러분께서는 즉시 선별진료소를 찾아 검사를 받으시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동을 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치원생과 초등학생이 다니는 학원 내 전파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파악되는 대로 학원 관계자와 수강생 등 접촉자 검사를 실시하고 재난안전문자를 통해 공개 대상 정보를 안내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주변 누구나 조용한 전파자가 될 수 있고 나 때문에 우리 가족, 우리 이웃이 감염될 수 있습니다. 외출과 모임, 타 지역 방문을 최대한 자제해 주시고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실내 환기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시 정부에서는 이번 병설 유치원발 집단 감염을 조기에 차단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효과적인 차단을 위해서는 시민 여러분의 협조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시 정부를 믿고 역학조사와 방역조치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